수술시에 실밥이라는 것은 구멍 두 개를 통해서 실이 몸 안으로 일부분 들어왔다가 바깥쪽에서 묶이는 것입니다. 그러면 이것을 제거하기 위해서는 한쪽의 실을 자른 다음에 그 매듭을 통으로 다 빼내는 것이 실밥 제거가 되죠. 그런데 성형외과에서는 매우 가는 실을 쓰기 때문에 때로는 실밥을 뽑을 때 이 구멍 두 개에 있는 모든 실이 잘라지는 경우가 드물게 있어요. 그렇게 되면 몸 속에 있는 그 부분이 그대로 남게 되죠. 근데 처음에는 그게 관찰이 되지 않다가 이 실이 약간 피부의 움직임에 의해서 약간 밀리게 되면 실밥이 남아있는 부분이 노출되기도 합니다. 그럴 경우에는 반드시 제거해야 되거든요. 그러니까 이런 부분이 관찰되는 경우에는 병원에 오셔서 반드시 제거를 받으셔야 됩니다. 감사합니다.